자, 여러분이 AI 스피커인데 여러분이 컴퓨터가 켜지지 않을 때 뭐 궁금한 게 있으면 이 친구 앞에 가서 OK 구글 이라고 말하면 돼요. 오늘 날씨.
네, 알겠어요.
오케이 구글. 오케이 구글. 오늘 점심 뭐야?
음성이 인식되어야 작업이 가능합니다.
오늘 점심 뭐예요?
보이스 매치 설정을 확인해 보세요.
오늘 점심 뭐예요? 오케이 구글, 오늘 날씨.
오늘 광주광역시 예상 최고기온은 21도, 최저기온은 7도이며 대체로 맑겠습니다.
덥겠죠? 여러분.
15도이며 날씨가 화창합니다.
오케이 구글, 점심 뭐야? 안 먹겠지.
음성이 인식되어야 작업이 가능합니다.
가까이서 이야기해야 되고 이 AI 스피커와 학교 API, 학교 점심 메뉴가 연동이 돼야 되는데 연동이 안 돼서 물어봐도 소용이 없어요.
설정에서 보이스 매치 설정을 확인해보세요.
여러분은 저기 게시판을 보세요.